안녕하세요, 이레스티드입니다. 오늘 어, 촬영할 영상은 조금 민감한 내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내용이냐면은, 이 친구는 제가 어, 다른 샵에서 입양을 해온 친구인데, 어, 이렇게 그냥 겉으로 보면 대충 보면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친구에게는 살짝 문제가 있는 친구입니다. 어떤 문제냐 하면은, 이렇게 보면은 발가락이 하나가 더 있어요. 뒷발에 보면은 발가락이 하나 더 있어서 흔히들 이제 육발이라고 부르는 친구입니다. 이 친구는 분양하는 친구가 아니고 제가 기르고 있는 친구인데, 어, 장애를 가지고 있는 거죠. 유전이 되는 문제고요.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면은, 어, 샵이라고 해서 너무 믿고서 그냥 막 입양하지 마시고, 이레스티드에 오셔서 입양을 하실 때에도 항상 하-, 확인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발가락 확인을 꼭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이제, 어, 제가 브리딩한 친구들을 분양을 하고 있고 또 도매도 떼우고 있는 상황이지만, 제가 일일이 개체를 다 확인을 해요. 확인을 하는데 혹시 저도 사람인지라, 어, 미스가 날 수 있는 부분이고, 그래서 저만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제 친구들 통해서도 뭐 크로스로 확인이 계속 들어가고는 있는데, 개체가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뭐 간혹 미스가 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개체를 입양하실 때에는, 어, 기타 다른 건강사항, 특히 뭐 눈, 눈동자 이런 거 보신다든지, 허물 벗는 게 이상하진 않는지, 꼬리에 구불거림이나 뭐 허리에 이상한 게 없는지, 발가락이 하나가 더 달렸는지, 뭐 또 발가락이 없는지, 아니면 잘린 곳이 있는지, 뭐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개체를 입양하실 때 꼭 건강 체크를 꼭 하시고, 기르면서도 계속 건강 상태를 확인을 해주셔야 해요. 크레뿐만이 아니고 다른 파충류 입양하실 때도, 또 파충류가 아니더라도 양서류던 강아지던 고양이던 입양하실 때 꼭 생물의 건강 체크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이 개체 자랑이 아니고 그냥 장애를 가진 친구를 가끔 볼 때마다 언젠가 한번 이런 영상을 찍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. 항상 입양하실 때는 내가 뭐 크레를 삼 년을 길렀던 오 년을 길렀던 언제든지 입양할 때 미스가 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걸 꼭 인지를 하시고 자기를 너무 신뢰하지 않은 선에서 입양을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라는 의미에서 한번 영상 촬영했고요. 어디 샵인지는 제가 공개를 해드리지 않으니까요. 따로 문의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뭐 따로 엄청나게 뭐 친한 샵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려서 그냥 개체 입양했던 아이인데 생겼던 문제고, 이거는 그 샵에도 문제가 당연히 있겠지만 어, 저도 확인을 안 한 부분이어서 따로 막 환불 문의나 하지는 않았고, 이미 입양한 지는 시간이 꽤 이미 흘렀어요. 근데 데려오고 나서 집에 와서 아, 개체가 문제가 있었구나를 알았지만 그냥 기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입양하실 때는 잘 확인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또 다른 개체, 뭐 다른 파충류, 다른 동물들을 입양하실 때 뭐 그게 식물이 됐던 항상 건강 체크는 분양자나 입양자나 꼭 확인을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가끔 뭐 분양하는 분들 사진 보면은 너무 개월수에 맞지 않게 성장하는 친구들도 무분별하게 분양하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건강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는 친구들을 분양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어, 그런 것들을 항상 서로 양, 양측이 다 확인을 계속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